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연애고수티비 송미정입니다. 편안한 날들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은요, 유부녀가 바람을 피울 때 나타나는 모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자들은 남자보다 촉이 발달하고 예민해서 그런지 남편의 외도를 빠르게 눈치채는 반면 남편들은 아내의 외도를 잘 눈치채지 못합니다. 예전부터 우리 사회는 바람 한 번 안 피우는 남자가 어디 있냐라는 정서가 있고요. 또 현실에서도 남자의 바람을 공공연하게 목격하다 보니 남자는 언젠가 바람을 피우게 되어 있다라고 여자들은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내, 아내들은 절대로 방심해서는 안 된다고 다짐을 하면서 남편이 조금만 이상해도 의심의 눈으로 살피곤 하죠. 언제고 간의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이와 반대로 남자들은 설마 내 아내가 바람을 피우겠어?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설사 아내와 사이가 나쁘고 몇 년 동안 섹스리스로 지내고 있다고 해도요, 아내에게 다른 남자가 생겼을 거라는 생각 잘 안 합니다. 그러다 보니 유부녀가 남편에게 바람을 들키는 경우에는요, 바람이 상당히 오랫동안 진행된 경우가 많습니다. 아니면 너무 순진해서 어쩌다 한 번에 바람을 들켜버리는 경우겠죠. 남자의 바람만큼이나 여자의 바람도 가정의 평지풍파를 몰고 옵니다. 아니, 어쩌면 더 심각한 후유증을 동반할 수도 있습니다. 아내의 외도에 대응하는 남자들의 행동과 심리에 대해서는요, 제가 이십이 년 삼월 이십삼일 날 올려드렸으니까 오늘은 유부녀가 바람을 피울 때 나타나는 특징 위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남편과의 잠자리를 의도적으로 피합니다. 멀리하게 됩니다. 당연히 외도를 하게 되면 남편과의 잠자리가 재미없겠죠. 어이없게도 불륜남과의 의리를 지키기 위해서 남편과의 잠자리를 거부하는 경우도 있더군요. 유부녀가 꾸준히 만나고 있는 남자라면 일단 여자는요, 그 남자와의 섹스에 만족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불륜 사이의 성관계는 필수적인 요소니까요. 여자는 외도남에 대한 신선함과 긴장감에 그동안 잊고 살았던 소녀 같은 감성이 되살아나면서 남편에게 느껴보지 못한 쾌감을 느끼게 되겠죠. 내일을 기약할 수 없는 남자와의 잠자리가 더 흥분되고 자극적인 거는 당연할 거고요. 여자는 한 남자에게 성적 만족을 얻게 되면 금세 그 남자한테 길들여집니다. 그러다 보니 지금까지 그런대로 잘 지내오던 남편과의 잠자리가 오히려 낯설고 서먹하게 느껴집니다. 나 너무 피곤해, 오늘 몸이 안 좋아 등의 핑계를 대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도 남편이 보채면 할 수 없이 관계에 응하지만 별 반응을 보이지 않습니다. 재미를 느끼지 못하니까요. 만약에 똑같은 행동을 남자가 한다면 여자는 백 퍼센트 남자의 바람을 의심하겠지만 남편은 변한 아내의 모습을 보고도 별다른 의심을 하지 않습니다. 다른 신경 쓸 일이 많은가? 폐경기 때문인가? 갱년기에는 다 그런가? 등등의 생각으로 무심히 지나쳐 버립니다. 하지만 그동안 섹스리스로 지냈다면 모르겠지만 부부관계를 하는 사이였다면 여자의 변화를 눈치채셔야 합니다. 여자가 이유 없이 오랫동안 관계를 거부한다면 다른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휴대폰을 들여다보는 시간이 늘어납니다. 평소 아무데나 놓고 다니던 휴대, 휴대폰에 비번이 걸려 있습니다. 휴대폰에 대한 반응은 남자가 바람 피울 때와 똑같습니다. 여자가 휴대폰을 손에 꼭 쥐고 다니는 시간이 늘어납니다. 저장되어 있는 번호로 전화가 와도 받지 않아도 된다면서 안 받거나 밖에 나가서 몰래 통화합니다. 문자를 주고받는 시간이 늘어나고요. 휴대폰을 들여다보면서 신이 나 있거나 밝게 웃고 있습니다. 이유를 물어보면 얼버무리고요. 만약에 평소에 비번을 걸어놓은 적이 없었던 여자가 갑자기 전화기에 비번을 걸어놓거나 자주 바꾼다면 뭔가 숨겨야 하는 일이 생긴 겁니다. 사람은 누구나 감추고 싶은 비밀이 생겼을 때 비밀의 창고인 휴대폰을 방어하려 하니까요. 세 번째, 옷이나 화장품, 속옷 등 사치성 소비재에 대한 지출이 늘어납니다. 평소 검소하고 알뜰했던 사람이 달라집니다. 일단 화려해집니다. 옷차림도 화사해지고 밝아집니다. 화장도 진해집니다. 연애를 하면 남자도 그렇지만 여자도 예뻐집니다. 매일 얼굴 보는 사이에서는 변화를 눈치채지 못할 수 있지만 모임에 가면 무슨 좋은 일 있느냐고, 얼굴이 좋아졌다고 이야기들 합니다. 절대 속일 수 없는 것이 사랑에 빠진 사람의 표정이니까요. 새로운 일상이 즐거움을 선사하기 때문에 성호르몬이 많이 분비될 거고요. 그것은 피부를 윤택하게 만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여자는 나이 들어 보이지 않으려고 피부과를 가고 속옷도 야해지죠. 여자가 바람을 피우기 시작하면 가장 신경 쓰는 곳이 속옷입니다. 색깔도 디자인도 예전과 달라지죠. 당연히 카드 씀씀이는 늘어나겠죠. 네 번째, 운동하러 나가는 시간이 많아지고요. 약속도 많아집니다. 낮에도 저녁에도 운동하러 나간다 하고 주말에도 등산 간다고 분주합니다. 음, 갑자기 친구들과의 모임이 많아지고요. 귀가 시간도 들쑥날쑥합니다. 개인적인 이유로 건강 증진을 위해서 운동하는 것일 수도 있지만 불륜남과의 데이트 때문에 바빠진 것인지도 모르죠. 보통 정상적인 모임은요, 오래전에 잡히는 경우가 많지만 데이트 약속은 갑자기 생기게 되죠. 불투명한 급한 약속이 많아지고요. 들떠있는 모습으로 귀가하는 경우에 관찰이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 뭘 물어보면 깜짝깜짝 놀랍니다. 아무래도 다른 남자를 만나고 있다면 좋지 못한 일을 하고 있다는 죄책감과 불안감이 여자의 가슴속에 있을 겁니다. 누가 보지는 않았을까 탄로날 것 같은 불안 심리로 인해서 괜히 가위 눌린 듯 놀린, 놀라는 일이 많아집니다. 외도가 일상화된 여자라면 능수능란하게 대처하겠지만 보통의 여자들은 남편의 사소한 말에도 신경을 곤두세우고요. 요즘 뭐 기분 좋은 일 생겼어? 좀 변한 것 같아 라는 남편의 무심한 말에도 벌컥 화를 내거나 당황하면서 얼버무립니다. 그리고 더 조심해야겠다 라고 속으로 다짐하지만 남자가 조금만 신경 써서 살펴보면 어딘지 달라진 표시가 날 겁니다. 여섯 번째, 아내의 불평이나 불만스러운 말투가 심해집니다. 남자의 단점을 지적하거나 부부관계에 대한 불만을 이야기하기 시작하는 거죠. 하루 이틀 문제도 아니었는데 갑자기 불평, 불만이 심해지는 경우에 여자가 진심으로 결혼 생활에 불만 있는 것일 수도 있지만 자신의 외도를 정당화하려는 그 이유를 찾는 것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유 없는 행동은 없잖아요. 아무리 생각해도 아내의 신경질의 이유를 찾을 수 없다면 바람일 확률이 높습니다. 일곱 번째, 가족이나 남편의 일에 놀랍도록 무신경해집니다. 자녀에게 작은 일이라도 생기면 안다라고 걱정하던 여자가 어느 순간 남의 자식 대하듯 무관심해졌습니다. 남편의 귀가 시간도 관심 없어지고요. 잔소리조차 사라졌습니다. 원래 그런 관계였다면 그러려니 하겠지만 예전과 너무나 달라졌습니다. 처음에는 그렇게 변한 아내 모습이 편하게 느껴졌지만 어느 순간 이상한데? 너무 무관심한데? 라는 생각이 듭니다. 무슨 일이 있는지 물어보아도 아무 일 없다고만 이야기합니다. 온통 여자의 관심이 불륜남에게 쏠려 있어서 가족이나 남편에게는 관심이 사라진 것일 수 있습니다. 이상 유부녀가 바람을 피울 때 나타나는 모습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결혼 생활이 불만족스러울 때 어느 한쪽이 일방적으로 잘못하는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부부 문제는 오십일 대 사십구의 문제라고들 이야기합니다. 누가 오십일 퍼센트의 문제를 안고 있던지 간에 또 남자냐 여자냐를 떠나서 바람을 들키게 되면 가정의 평화는 깨지게 됩니다.
흔들리지 않는 나무는 없듯이 살면서 불만이 없고 문제가 없는 가정은 없습니다. 결국 행복한 가정을 지키려는 노력은 오로지 부부 두 사람의 몫입니다. 많이 대화하고 서로 배려하고 이해하려는 노력이 그 어느 때보다도 절실하게 필요한 요즘입니다. 연애고수티비 송미정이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꼭 눌러주세요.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
I'm watching an old time movie. Follow the clouds go by.